자, 오늘 날씨 되게 좋은데요. 아, 구월로 접어들었는데도 아직 조금 많이 덥네요. 자, 오늘 또 제가 맛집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아, 지금 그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아, 여기는 제가 어, 직접적으로 어, 가보지는 못했어요. 오늘 처음 가는 집인데요. 여기 제가 얼마 전부터 운동을 하고 있는데 같이 운동하는 베트남 친구가 아, 여기 음식이 맛있다고 추천을 해줘 가지고 제가 한번 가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가서 여러분들께 또 맛있는 베트남 쌀국수 음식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와, 지금 여기 왔습니다. 여기 왔는데 어, 안에 보니까 베트남 사람들이 엄청 들어가 있네요. 아, 앉, 앉자마자 이렇게 쌀국수가 나왔어요. 제가 뭐 흔히 먹던 이런 비주얼하고 뭐 별반 다를 바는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 납작한 면이 이렇게 나오고요. 거기에 파가 이렇게 조금 올려져 있고, 이게 양지머리인가? 뭐 이런 거, 양지살, 소고기 편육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아, 국물은 맑고 이렇게 약간 다진 쪽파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아, 이렇습니다, 비주얼이. 자, 여기에 이제 이렇게 따로 레몬하고 통고추 이렇게 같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고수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숙주나물, 숙주나물이 나옵니다. 아, 베트남 분들이 엄청 어, 활달하신 것 같습니다. 엄청 시끄러워요, 안에가. 예. 콩으로 만든 그런 소야빈 소스라는 이런 소스가 있고요. 칠리 소스가 이렇게 또 나옵니다. 요거는 후추 같습니다. 후추. 추 다대기 비슷하게 이렇게 나오네요. 절인 편마늘 같은 거 이런 게 나옵니다. 레몬을 이렇게 제가 좀 넣었습니다. 고추도 좀 넣고, 제가 이 고수를 막 즐기진 않는데 요게 들어가야 맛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넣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고수. 카메라 세팅한다고 약간 퍼졌어요. 퍼졌는데 뭐 이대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레몬하고 고수가 같이 들어가니까 훨씬 이렇게 풍미가 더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음, 제가 국물을 조금 더 달라고 해볼게요. 자, 일단 국물 나오기 전에 한 젓가락 더 하겠습니다. 음. 자, 일단 자, 국물 나오는 사이에 요거 짜조, 짜조 요거 한번 찍어 먹어 볼게요. 어, 겉에는 약간 군만두 껍질 같이 이렇게 돼 있고, 안에는 동그랑땡 뭐 이런 거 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스는 보니까 이렇게 맑은 요 레몬 소스 비슷하게 뭐 이런 것 같은데 새콤달콤한 이런 맛이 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음, 아, 맛있네요. 저는 짜조라는 거를 처음 먹어봐요. 근데 이거 군만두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 리필 해달라니까 조금 이렇게 더 주셨어요. 국물 부어가지고 다른 소스도 한번 넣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편마늘, 편마늘 이거 무슨 맛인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게 절인, 절인 마늘 같은데, 음, 마늘을 새콤달콤하게 그렇게 절이신 것 같아요. 하여튼 오늘은 짬뽕입니다. 짬뽕. 마지막에 이거 다대기, 다대기 요것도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 보니까 고추기름 다대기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자, 일단 요것도 좀 넣어서, 자, 요거 따로 한번 찍어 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어떤지. 음, 중화요리에 그 고추 다대기 있잖아요. 향은 그보다 조금은 순한 거, 순한 맛 그런 것 같습니다. 약간 그게 들어가니까 이렇게 국물이 어, 되게 좀 얼큰하게 먹음직스럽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음, 약간은 제가 고추랑 핫소스 이걸 좀 많이 넣었더니 좀 매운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육수가 맛있네요. 맛있어 가지고 이 국물 자체가 아주 매력적입니다. 맛깔스럽고.
고수가 들어가니까 확실히 감칠맛이 난다. 쌀국수면 있잖아요. 이렇게 약간 투명한 이런 면. 아, 요게 참 맛있는 것 같아요. 음, 같이 올려서 먹으니까 맛있네. 음. 일반 베트남 가게보다 약간 다른 점은 이 육수 국물이 확실히 좀 진하고 맛있다. 이게 좀 다른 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수를 이렇게 따로 이렇게 주진 않잖아요. 우리나라 그런 뭐 베트남 국수집 가면. 근데 여기는 뭐 이렇게 고수도 따로 주시고 이런 것들이 조금 특이한 것 같아요. 여기, 여기 들어있는 쪽파랑 뭐 이런 파, 이것도 좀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감칠맛이 더 나는 것 같고, 일단은 이 쌀국수 자체는 아, 제가 먹어본 거 중에 어, 거의 뭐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 베트남 친구가 맛있다고 추천해 줄 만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친구 보게 되면 제가 고맙다고 얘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보니까 어, 껍질을 쌀로 만든 것 같아요. 쌀로. 먹어보면 약간 이게 곱창 껍데기 같은 이런 맛이 난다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맛도 나고.
Nhà thẳng vô ba trăm nhà đấy. Mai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해장에 딱 좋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